비가 또 내리기 시작합니다. 아, 제가 사야 되는데 또. 아, 참.
사부님, 커피.
오늘 제첩 형님이 제첩 삼촌 커피 한.
시원한 거 마시죠. 조금 시원해. 아니 아니 시원해. 조금 쏟아졌어요. 아니 이거는 놓으면서 조금 쏟아졌어요.
좋네. 자, 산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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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딸기. 비가 강하게 내릴 이럴 때 비실장 잡아라 튀네. 자, 산딸기, 산딸기. 싱싱한 산딸기, 산딸기, 산딸기. 자, 산딸기입니다. 산딸기, 산딸기, 산딸기. 어머니, 두통 칠천 원 오래 많이 봐. 자, 산딸기, 산딸기, 산딸기. 자, 산딸기, 산딸기, 산딸기. 오늘 구천 원. 이거는 육천 원 나온 거. 자, 사 오래 썼습니다. 부산시내 딸기 없어요.
사장님, 한 얼마예요?
산딸기 싱싱합니다. 만 원이요. 한 통 드릴까요? 두 통 만 구천 원, 한 통 만 원.
음.
가격이 어제 하우스이기 때문에 불 켜놓고 늦게 작업한 겁니다.
아니,
이게 제일 좋잖아.
훨씬 낫네.
아유, 또 그 양은 똑같아요.
어제 작년, 그 작년부터 이래 나와요.
예.
그 작년,
밑에만 이게 다리가 두껍고 양은 얼마 안 되네.
예, 예, 그 작년부터 이래 나온대요.
고맙습니다.
그, 그 작년부터. 예, 예. 우리도 빨리 하는 사람이.
야, 산딸기, 산딸기입니다. 싱싱한 어제 저녁에 작업한 거 산딸기. 오대에 만원 가져요. 일 킬로그램입니다. 일 킬로그램.
사장님, 그 상품권 제, 아니, 에?
아이, 무슨 소리. 다 받아요.
내 집을 집에 갔다 올게요. 저 집 바로 여긴데.
예, 예, 예.
저 산딸기, 산딸기, 산딸기. 오늘 같은 날 장사 제일 안 됩니다. 가랑비가 날리다가 바람이 불고 심지어 마늘은 제시도 못해.
예, 가져가세요. 비닐이? 아, 요거.
저 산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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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딸기.
아니요, 아무거나 안 사도 오세요. 언제든 비닐을 줍니다. 가져가십시오.
자, 산딸기입니다. 산딸기. 산딸기 싱싱합니다. 하우스이기 때문에 불 켜놓고 작업합니다.
아, 예.
저 산딸기, 산딸기, 산딸기. 저 산딸기, 산딸기, 산딸기. 저 산딸기, 산딸기, 산딸기.
많이 사오셨네요.
저 산딸기가 있어. 한 개 만 원, 두 개 만 구천 원.
사장님 말씀인지
저 산딸기, 산딸기, 산딸기.
그렇게
저 산딸기, 산딸기, 산딸기입니다. 산딸기.
이게 그 가야공원 올라오시면 내가 항상 사장님 전문에 올라오실 때는 젊은들은 최고 미남이다. 나 만날 몸이 아파 뭉쟁이.
저 산딸기, 산딸기, 산딸기.
아, 최고 미남이다. 나.
저 산딸기, 산딸기, 산딸기. 야, 산딸기입니다. 산딸기. 저 산딸기, 산딸기, 산딸기.
아니, 하나 드리겠습니다, 사장님.
야, 산딸기입니다. 산딸기. 야, 산딸기, 산딸기, 산딸기. 야, 산딸기, 산딸기, 산딸기.
뭐 차는 안 해줍니까?
예. 어, 술 담으면 좋습니다. 세 개에 그냥 네 개 다 드리고. 일 킬로니까 네 개 그냥 술 담으라고 한 개 그냥 비 오니까 한 개 더 드릴 거니까 가가지고. 아이, 아이, 세 개 까불어 한 개 더 드린다고. 이 킬로 되니까.
아니,
비 오는 날이 뭐 술 담으시 술. 술, 술이 술 담을 거 아닙니까?
예, 예.
통에 이걸 넣을 거 아닙니까? 안 씻어도 됩니다. 넣고 나서 짜바가이 담으면 됩니다. 술 요만큼. 아이, 씻으면 됩니다. 예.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고 안 좋아하는 사람 안 좋아하는.
네, 산딸기, 산딸기, 산딸기.
저 산딸기, 산딸기, 산딸기.
김장이나 그럴까 싶어서 내가 확인을 해.
딸기 올해 마지막입니다. 예, 산딸기, 산딸기, 산딸기. 어, 산딸기, 산딸기, 산딸기. 어, 산딸기, 산딸기, 산딸기. 수국 딸기 올해 마지막. 자, 수국 딸기 올해 마지막, 마지막. 저 수국 딸기 올해 마지막. 저 산딸기, 산딸기, 산딸기. 저 딸딸딸딸딸딸딸딸딸딸딸딸딸. 자, 산딸기, 산딸기, 산딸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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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딸기, 산딸기, 산딸기. 예? 아이고, 팔천 원이야. 만 원이고 이만 원이고 간에 부산 시내 딸기 없습니다. 이제 올해 마지막이라 나도.
아니, 먼저, 먼저
자, 마지막이라. 그 언니 이래가지고 이제부터 딸기 주스 갈아먹고 해야 되는데 딸기 자체가 끝났어요. 그리고 이제 회사에서 이제 오늘 마지막 작업해가 왔다니 저저건 안 팔잖아요. 가게 팔라고. 내가 가게 부금이 하거든. 그 두 돈 만 원짜리 다 팔았어요. 예. 이제 딸기 비쌉니다. 우리 가게에서 딸기 그 팩자 큰 거 있지. 좋은 거. 만 육천 원 팔아요. 귀하니까 비싼 거라. 왜냐면 파리바게뜨에 그 딸기 케이크가 행사예요. 꽃이 색깔이 마늘. 그러니까 내가 꽃이 그게 오천 원이 아니고 내가 가게 팔 때는 오만 원 팔았어. 근데 가게 팔고 아이고 맛있습니다. 이 소리 하기 싫어서 그냥 싸게 파는 거야. 그리고 겨울 수박은 한여름에 수박은 꽃이 빨리 크니까 물이 다 맞는지 모르잖아요. 겨울에 한번 안 했어요.
근데 물이 많이 들고
어, 그게 만 삼천 원.
물이 두 개 샀다.
예예, 밭에 뽑아갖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 작년 십이월부터 나오고. 자, 딸기 올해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올해 마지막. 아예 없어요. 가게도 없고. 예. 네. 자, 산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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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딸기. 자, 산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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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딸기. 자, 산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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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딸기. 저 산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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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딸기. 어이, 카메라가. 아, 투자를 좀 해야 돼. 저 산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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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딸기. 비서실장이 거치대 투자를 좀 안 했습니다. 엎어져가 있었네. 비가 오는 날, 이런 날이 진짜 삶의 체험 현장입니다. 이 습도가 많으면 산딸기는 바로 곰팡이가 실시간 핍니다. 이때 목숨 걸고 안 팔면 안 됩니다. 아, 참, 오늘 못 팔면 내일 팔 수 있는 그런 거 팔아야 되는데. 어이. 야, 산딸기, 산딸기, 산딸기. 야, 산딸기, 산딸기, 산딸기. 야, 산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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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딸기. 야, 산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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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딸기. 오늘 마지막 딸기입니다. 이거는 가게 팔아야 돼. 가게 팔아야 돼. 어, 이 정도면 굉장히 좋죠. 딸기 자체가 없는데. 어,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저, 이래도 우리 가게는 만 사천 원 팔아요. 딸기 자체가 없으니까. 좋아요, 이거 봐, 이거. 어, 저저 두 가지 칠천 원 가요. 네. 아니다.
산딸기 많은 게 깨끗한 어제 밤늦게 작업했거든요. 하우스이기 때문에 요새 등발치 갖고 작업하잖아요. 꽃기 다 하고 아들 주스해주고 있어. 딸기 자체가 이제 부산 시내에 내가 없으면 없습니다. 그거 하나는 내가 자부심 갖고 있어요. 내가 딸기가 없으면 부산 시내에. 예, 예.
이게
아이.
아, 두 개가 아니고 아예 하나만 살게요. 두 개 없어요.
돈 얼마인데?
만 칠천 원 두 개.
다음에 뭐요? 만 구천 원 주고 다음에 갖다 주 이천 원 갖다 주고. 그럼 되지. 내 이 자리에 오는데 뭐.
만 칠천 원
아, 다음에 갖다 주이소, 이천 원. 아, 그래. 안 갖다 준 사람 한 명도 없었어요. 내 이 자리 매일 하는데 뭐.
이쪽은 얼마인데요?
만 원이야.
이건 만 원이라고. 이걸 와 만.
딸기 해놔있어. 딸기 없습니다. 내가 뭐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고. 없어요.
아까 너 이거 필요한 거야.
아니, 싱싱한 보시고 네 개 중에 골라가시라고. 내보고 달라 하지 말고.
요걸 요걸 좀
예. 아이고, 이제 어제 수확해갖고 냉장고에서 바로 내려왔는데 뭐 요새는 이송할 때도 냉장차로 이송해요.
이거 까가지고 밑에 약 이거
에이, 무슨 거야? 어머니 하지 마이소. 그런 이야기 하려면 딸기를 하지 말라고. 가격 맞춰갖고 자기한테 맞게 하면 되지. 그걸 이랬는데 어머니 안 해도 돼요. 뭐 안 해도 아무 내가 말 안 해요. 이게 처음 나올 때 이만 팔천 원씩 이라 하잖아요. 지금 만 원인데 옛날 생각을 하면 됩니까? 내가 어머니 정신 쓴다고 내가 엎어빈다 이거.
요거 요거
그냥 뭐 마음에 들면 달락하면 되지.
우역이 이렇게라니까. 네.
아, 마음에 안 들면 이 난전에 뭐 하려고 삽니까? 안 사면 되지. 내가 정신이 없어가 엎어빈다 이거.
알겠어요.
예. 어머니 딸기 어제 저녁에 밤샘 작업했는데 딸기
상에 먹고.
만 원, 예.
예. 알도 굵고 당도도 있고 선물 되면 또 맛없어요.
그래, 그래.
처음 나올 때 이게 처음 나올 때 만 칠천 나온 거야. 이제 좀 많이 내리지.
한 사이, 한, 한 사이 되네.
예, 많이 나오니까. 예, 맛있. 자, 산딸기, 다랄딸기, 산딸기, 수국딸기. 자, 다랄딸기 오늘 마지막. 자, 수국딸기 오늘 마지막입니다.
잘 가.
다음 주 딸기가 뭐 내 백만 원 줍니다.
잘 거래.
올해 진짜 마지막.
이 커피 지금
자, 딸기 올해 진짜 마지막.
커피 저, 저지는 거.
자, 올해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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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자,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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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올해 마지막, 마지막. 다음 주 내 딸기가 뭐 백만 원 줍니다. 백만 원. 수국 딸기 오늘 진짜 마지막입니다.
딸기가 잘 팔리네.
어제 이게 장사가 처음에 개시가 참 우리 어른들 말이 딱 맞더라고.
웃긴다, 야. 딱 제시하는 거 참 웃긴다니까.
예, 그게 아무것도 아닌 상 싶어도
딱 먹은 거
어떤 날은 비기 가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야.
딸, 딸기 이런 거는 먹는 거니까 안 먹고는 안 되긴 해.
모든 장사 그래.
새거 나오니까 갈아 먹고 하려고 몸에 좋은 건 사 먹고.
예, 꼭 많이 드십니다, 사모님. 하나만 드릴까요?
아이고, 마늘 저거는 뭐, 한 사나면 일 년 내 먹고 뭐 마늘 장사 좀 안 해야 돼. 에이, 참 딸기 되는 게 나갔다 싶어.
안 해야 돼야 하면서 또 하는 거라.
아니, <laughs> 너, 마늘을 계속 심어놔 그렇지 안 팔 수도 없고. 딸기나무나 심어놔 잘 팔고. 에이,
아, 직접 심어가 하는가?
어, 농사 지은 기라.
네. 올해 감전동 도매시장에도 마늘 도매가 안 돼가지고 이리 이리 딱 동그랗게 싸놨잖아요. 가운데 열이 나갖고 푹푹 쳐지고 있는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이 마늘 저기 원래 일나거든. 나도 저거 어제 앞쪽에 있는 거, 저 김이 나가지고 빠지빈다고 내 잠도 못 잤다니까.
예. 예.
그래, 저 앞에 이리 내고 대를 저래가, 아, 어, 어제도 초발에 내가 다 팔기도 팔도 못했지.
그리 안 하면은
이게 오늘 또, 또, 아, 비누가 큰일 났네, 이거.
가면 갈수록 이 장사가 안 되는 기라.
안 돼, 안 돼. 마늘도 요새는 깐마늘 사 먹고, 막, 그때 그때 사 먹고.
뭐, 일 년 내도록 깐마늘이 나오니까 요새 또 옛날 어르신들은 마늘 나오면 한 접 사놨고 뭐 사놨고 그, 그런 문화가 없는 거라, 이제.
그러니까, 몇 접 사고 이랬는데 요새는 김장을 많이 안 하니까. 김치 사 먹지.
예.
어, 마늘 파는 동네로 가야 되는데 큰일 났네.
오늘 이때는 사람 다 내려왔어요. 오늘 사람 많이 안 올라갔어요.
아, 지금 시간도 다 돼간다. 지금 여덟 시가 넘었죠, 지금.
예, 예.
아이고, 어제 참 한참 팔았는데 이게 뭐고.
어이, 어제 손가락 관절염 걸릴 정도로 팔았는데.
계속 팔았는데 이게, 이게 마늘 원래 한 단 팔는데. <laughs>
그래, 이 새벽에 좀 장사할게라고 나와갖고 이러면 허무한 거라.
잠도 안 자고 지금.
니네 알 것 없이.
잠, 잠도 한숨 못 자고 이거 참나 진짜. 지금 마늘 비빈다고 잠 한숨도 못 잤다니까. 이 날이 새붙는 기야. <laughs>
만약에 안 디비면은 열이 나갖고, 아, 어제 내 마늘 디비 나을 걸 이제 이 생각도 하는 거라.
다 썩어버려. 어, 그러고 내가 아무래도 안 되겠는 기라 이거.
감전동에 돌 말아놓은 거 가운데 쳐져가지고,
안에 또 떴답니다. 예.
아이고,
예, 마늘 사가 있어 이거.
장사가 안 됩니다. 그만큼 마늘 장사가 저 비서실장 차대 남는 자리에 왔는데 오늘 한담 이 마늘 하려고 새벽에 일 나갔고 밤새도록 마늘은 마늘 대에 열이 많이 납니다. 대가 안 좋으면 안 사갑니다. 오래됐다고. 그 밤새도록 비비갖고, 어. 그냥 비서실장은 자바라 천막이 있어가지고 그나마 조금 낫습니다. 비가 이슬비가 왔다 안 왔다 왔다 안 왔다 이랍니다. 잠시 후에 마칠 때 오늘 얼마 팔았고 그때 뵙겠습니다. 비서실장이.